자, 맵에서 이 끝에 가기. 자, 지금 여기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본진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중간에 녹화를 못 떴는데, 어쨌든 요 정도 지금 열심히 지금 뭐 별일 없었고, 어, 순풍으로 오다가 잼민이 한 명 떨어져서 사망하고 지금 여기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우리의 목적지는 바로 요 끝, 요 끝까지. 과연 요 지구 둥근 거 발헤임 맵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배로 이동을 해보고 있습니다. 두 팀이, 두 팀이 현재 여기까지 끝에까지 가보는 특급 미션 삼 탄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렇게 두 팀, 두 팀 열심히. 운전사는 우라임과 이맨슨. 자, 출연진은 솔베니, 잼민이, 이미나, 그리고 솔포, 철판구이. 자, 사 인 사 인이군요. 사 인 사 인. 어? 그 잼민이 안 죽었네? 저기 안에 탔네? 태웠나 보다. 원래 물에 빠지면 거의 죽었다고 봐야 되는데. 자, 운전을 잘하라우. 옆으로 돌아야 된다. 돌아야 된다. 이 앞에, 앞에 육지가 보인다. 아직은 더 가야 돼. 더. 우리가 왔던 거에 반 온 거야. 반. 이제 반 더 가야 돼. 이 센터에서 살아왔으니까 이 끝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 끝에는 맵이 있을까? 여기 아니면 정말 누구 말 따라 우주로 날아가겠네. 밥 먹어야지. 저 건물은 어떻게 됐나요? 저 건물은 아까 그 건물 말하는 것인가? 부서졌다니까. 부서졌어. 건물이 썩어갖고. 지게미. 나중에 다음 시간에는 여기 위에 이 설산에 가서, 저 설산 꼭대기에 가서 여기서 이 돌 캐갖고, 돌 캐서 여기 위로 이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걔는 왜 이렇게 돌아가? 일자로 좀 달리지. 어, 밤이 되는 거야? 주마루님 여장했어요. 아, 아. 여장했어? 여자 bj 역캠방으로 전업한 거요? <laughs> 진짜? 아, 왜 안 볼래? 역캠방 비제이가 된 거야? 웬, 웬 역캠을 해, 역캠 방송을 한디야? 걔는? 야, 만약에 내가 역캠 방송을 하면 어떨, 어떨 것 같아? 보겠냐, 니들? 나 같으면은 개쌍욕 할 것 같아. <laughs> 아, 벌칠로, 아, 벌칙으로? 야, 큰 거 안 해. 안 본 눈, 안 본 눈 삽니다. 잠수정 같은 것도 만들어서, 선생님, 이 게임은, 어, 바이킹 시대, 중세 바이킹 시대예요. 잠수함이 없지요. 칼과 금속과 불만 있는 바이킹 시대의 잠수함이라고. 얘네도 뭐 맘 같아서는 비행기도 만들고 싶었겠지. 하늘을 날게 하기도 싶고. 쟤네 또 멀어지는데? 뭐 알아서 따라오겠지 뭐. 오, 야야, 나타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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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났다. 비상, 비상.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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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조심해라, 조심. 철판구이야, 거기 쏘지 마라. 거기 내려와라. 철판구이야, 제발 그냥 쏴라. 거기서 그러다 또 떨어지면은 또, 어, 아이고, 나만 떨어져. 다른 사람은 안 떨어지고 나만 떨어져요. 그러지 말고 제발 내려와서 쏴라. 그러지 말아라. 제발. 말 존나 안 들어. 이 새끼야, 그만한 새끼. 나이는 아저씨인데 아저씨가 진짜 소린 같아. 어우, 맨날 나만 떨어져요. <laughs> 나랑 장가. 스태미너가 없다. 저 봐라, 철판구이 봐라. 이게 떨어진다, 떨어져, 떨어져.
어, 야. 진짜 나무가 없는데? 수리해야 되는데? 작업대가 없음. 수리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수리됐네. 수리됐는데? 뭐지? 뭐야, 거기 아직도 뱀 있어? 뱀 없어? 중간 휴게소 그런 거 없다. 그런 거 없다. 그냥 간다. 멈추는 순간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 쟤네 되게 느리네. 쟤네 스-, 스피드를 못 봤는데? 잠시 멈출까? 애들 기다릴까? 불안하긴 한데. 선장이, 아, 뭐야, 운전수가 정하셈. 아니야, 아니야, 알아서 해. 우리 뱀 나왔어요. 뱀 잡아먹어. 야, 옆에 봐봐. 저 옆에 봐봐, 저 옆에. 거미줄, 거미줄. 옆에 봐. 거미줄. 헐. 뭐, 거미줄. 저게 뭐지? 거미줄인가? 그럴 것 같은데. 거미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직은 뭐 구현이 안 됐을 수도 있는데. 홍차 I have arrived. 잠시 정박. 잠시 정박. 수리 타임이래. 왼쪽으로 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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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야, 야, 여기 위험한데. 거미 위험한데. 야, 왜 내려? 무섭게. 그러지 마. 자연으로, 자연으로. 죽으면 안 돼. 진짜 여기서 죽으면 끝이야, 끝. 쟤네 봐라. 지금 뭐 또 뭐 이상한 거 막 한다, 저거. 뭐 빨간 거 뭐 이상한 거 막 뽕뽕 터진대.
다 됐나 보다. 수리 끝났나 보다. <laughs> 야, 솔프, 솔프! 솔프! 뒤진대, 뒤져. <clears throat> 여기 사다리 타가 있어요. 사다리. 요, 요거, 요거 타고 올라오면 돼요. Oh my god. 밀어라, 밀어. 후진도 안 되냐? 아이고, 씨발. 아, 짜부되네. 자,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발로 차. 발로 차. 야, 우리 물속에 계속 이렇게 오래 있으면 위험한데. 빨리 밀기나 해. 아, 이게 원래 걸려도 뺄 수 있는데. 어... 된 것 같은데 아닌가? 됐다. 됐어. 자, 가자. 따라잡자. 와, 얘네 배신자들. 야, 우리는 기다려줬는데, 와, 보세요. 이게 인성이에요, 여러분. 인성, 인성, 김인성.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 지금 몇, 지금 몇 번이나 지금 세 번을 기다려줬거든요. 이리 봐요. 짤 없어요. 인성을 알 수 있죠? 이봐, 누구 하나, 아유, 우리 마메님이랑 같이 가야죠. 그런 게 없어. 짤 없어. 우리는 막 미친 듯이 세 번을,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서 꺾으면서 또 기다려주고 세 번을 막 기다려주는데, 기다리질 않아요. 응? 자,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역풍이냐? 어, 이 역풍 좀 빼서 돌아가야 할 것 같은데. 간다! 속력이 난다! 대박이 어서와요. 자, 오늘의 미션, 이 맵의 끝까지 가보자 미션입니다. 저희 기다리는 중입니다. 기사님 이미 늦었어요. 무슨 뭐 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놓고서는 언제 오세요? 이렇게 전화 오는 거랑 다름없지. 앞으로 못 가. 에이, 무슨 소리야. 옆에도 길이 있는데. 어? 옆, 옆으로도 갈 수 있는데. 허무한 말 하지 마. 끝에 무언가 있을 거야. 이 끝에 가면 아마 뭐 우주가 있거나 아니면 여기 밑으로 나가면 어, 알 수 없는 렉으로 쭉 가다가 사망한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쭉 날아간다든지. 돌아갈 길을 찾아봐. 아니, 투구 뭐 입었어요? 이건 왜 질문 중이니? 그냥 이 게임을 느끼면서 방송을 보면서 느낀 말을 한다든지 이러면 어떨까요? 뭐 재밌는 얘기를 한다든지 뭐 사람들하고 친분만 쌓으면지. 들어오면 마미님 팬티는 뭐 입었어요? 마미님 투구는 뭐 입었어요? 마미님 지금 활은 뭐예요? 이런 거나 물어보고 있어. 알았지? 그 방송을 보면서 느끼면서 아, 이런 게 이렇군요. 라고 재밌군요. 뭐 아니 재미없군요. 뭐 이러면 되는데. 질문 중이야. 활 좀 쏘지 말라고. 아, 나 누가 이렇게 활을 쏘는 거야? 솔프냐? 솔프 저놈 새끼. 활 좀 쏘지 말라고. 대구도 달면 안 되니까. 하, 활 쏘니까 또 활이 오지. 누가 쏘겠어? 이민아가 나에게, 우리에게 활을 쏘겠지. 어이구. 안 봐도 비디오. 봐도 비디오, 안 봐도 비디오. 와, 얘들아. 미친. 거의 끝이에요, 여러분. 조금만 더 가면, 요만큼만 가면 끝, 끝이에요. 오! 거의 다, 거의 다 가고 있습니다.
암흑이야, 암흑. 어, 여기, 여기 숲이 있는데? 좁은 길이 있대. 저쪽으로 가재. 키를 틀어라! 좌현으로! 여기 육지가 있는데 여기 왠지 여기 무섭다. 세계수 입구네. 암흑의 김작가님 똥구멍 입구예요. 아씨, 거의 다 왔는데. 어, 야, 이게 숲이네. 옆으로 돌아가야 되네. 이민아처럼. 얘네, 얘네들처럼 옆으로 돌아가야 돼. 지금 여기가 지금 땅이랑 걸려서 가는 것 같아. 옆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 불 없나? 불 좀 만들어야겠다. 아, 이거 작업대가 없네. 작업대가 없어. 불을 못 만드네. 요즘 작업대를 못 만드나? 작업대를 못 만드나? 작업대를 못 올려. 그래서 못 만들 수가 없어. 이렇게 하고 밝아지는데 차라리 이렇게 이러고 있어야지. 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러지 말아요. 그러지 말아요. 음. 얘는 왜 정박했어? 가자, 가자, 가자. 안 돼! 부시면 안 돼! 아우, 야, 위험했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했네. 야, 여러분 거의 끝이 보이고 있어요. 거의 끝입니다, 여러분. 요만큼만 가면 끝이에요. 여기 이제 더 이상 맵의 끝이에요. 맵의 끝. 없어요. The end. 과연 여기에는 무엇이 있을까?
오, 저기 뭐지? 야, 좌현으로 살짝 틀어봐. 좌현으로. 저기 빛나는데. 저거, 저거. 저거 뭐냐, 저거? 요, 요, 요거, 요거, 여기 좌현에. 아, 나무구나. 세계수구나. 세계수의 끝인가 봐. 속도 줄여봐. 속도 줄여. 속도. 속도 줄여. 속도 줄여. 알아! 와! 하하하!